발톱무좀을 가지고 계신 분들, 요즘은 발톱무좀을 위해 어떻게 노력하고 계실까요? 앞선 영상들에서는 병원과 집에서 치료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정리해 소개했는데요. 사람마다 각각 맞는 방법이 다르기도 하고 병원과 민간요법 중 더욱 선호하는 방법이 있기도 할 거예요. 병원은 시간도 돈도 많이 들고 민간요법은 매번 만들어야 한다는 게 오래 지속하기가 쉽지 않은 게 사실이긴 합니다. 근데 지속적으로 관리를 하지 못했을 때 결국은 발톱무좀이 이름만 들어도 아픈 내성발톱을 불러오게 되더라는 거죠. 이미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 겪은 분들도 꽤 많을 거예요. 발톱무좀으로 인해 내성발톱까지 생겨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없기를 바라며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을 위한 이벤트도 있으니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럼 어떻게 해야 발톱무좀이 내성발톱까지 부르는 길을 막을 수 있을까요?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발톱무좀이 더 악화되지 않고 호전될 수 있도록 어떤 치료법으로 치료할지 먼저 선택하셔야 합니다. 병원에서 먹는 약을 받거나 혹은 레이저 치료도 함께 받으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발톱무좀이 심하지 않다면 바르는 발톱무좀 약을 구매하거나 이전에 소개했던 식초, 소주, 베이킹소다 등등 정말 많은 민간요법 자가치료 중 원하는 방법을 선택해주세요. 완치되는 것이 어려운 무좀균인 만큼 재발을 막기 위해 한 가지 방법으로 혹은 여러 방법을 교차해가며 꾸준히 관리해줍니다. 모든 건강이 그렇지만 발톱무좀으로 생길 수 있는 고통스러운 내성발톱을 막기 위해서는 미리 조금씩 예방 차원의 치료도 필요합니다. 아직 발생하지도 않은 걸 뭐하러 예방하냐, 괜히 시간과 돈만 쓰는 게 아니냐 이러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방을 하지 않을 경우 발톱무좀은 내성발톱을 불러오기 좋은 환경이며 자신도 모르게 내성발톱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게 생기면 뒤늦게야 더 큰 고통을 감내해가며 병원을 오가고 전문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더불어 서울대병원에서도 발톱무좀을 제대로 치료하지 않는다면 내성발톱이 생긴다고 강조했는데요. 실제 발톱무좀으로 병원을 방문하거나 반대로 내성발톱으로 병원을 방문하는 환자분들에게서 각각의 질병을 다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발톱무좀을 겪고 있는 분들이라면 언제든 이어질 수 있는 내성발톱을 예방 및 치료하기 위해 이거 하나쯤은 집에 가지고 있으면 좋은데요. 시간 될 때마다 집에서 사용할 수 있어 부담도 없답니다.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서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내성발톱을 예방할 수 있는 키트 세트를 우리나라 최저가로 구매할 수 있는 비밀 링크와 지금까지 영상으로 다룬 발톱무좀 치료법 자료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성발톱과 발톱무좀 둘 다 있는데 어떻게 잡아가야 할지 모르시는 분들에겐 더욱이 도움될 자료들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려움을 겪고 있는 다른 분들에게도 이 영상이 공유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